소금빵 성지를 찾아 떠나는 저의 순례길에 함께 하실래요? 이번에 떠날 곳은 바로 대학로입니다. 대학로의 3대 소금빵 성지 바로 소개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이곳. 퇴근하고 갔더니 딱 두 개 남은 소금빵이 저를 기다려주고 있었어요. 일단 보기에는 겉이 많이 브라우닝된 느낌이에요. 반갈해보면 바게트같이 바삭쫄깃함이 느껴져요. buttery함은 거의 없이 담백했고 소프트 바게트 느낌의 소금빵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 두 번째 소금빵을 맛보러 간 곳은 바로 이곳. 여기 소금빵은 생긴 거부터가 좀 특별한데요. 가게에 바로 데워 먹을 수 있는 오븐이 있어서 2분 정도 데워서 먹어봤어요. 반을 잘라보니 일반적인 소금빵과 다른 밀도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부드럽고 퐁실한 베이글 같은 느낌. 그리고 위쪽은 설탕 글레이즈가 살짝 발라져 있는지 달콤했고요. 아래는 buttery한 것이 너무 맛있었어요. 마지막 소금빵 성지는 요 작고 아기자기한 가게였는데요. 모양부터가 딱 정석적인 소금빵의 느낌이었어요. 식빵처럼 아주 부드러운 식감이었고요. 바닥면도 안쪽도 buttery함이 가득 느껴져요. 저처럼 촉촉 buttery한 소금빵을 좋아하신다면 여긴 100% 만족하실 거예요.